안녕하십니까. 디딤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근육 수축 시에 어, 근육 원섬유 마디의 각 부분이 어떻게 길이가 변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료 탐구 표는 시점 A와 B일 때 근육 원섬유 마디 X의 길이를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A 시점일 때는 삼 점 영 마이크로미터, B 시점일 때는 이 점 이 마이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어, 마이크로미터는 일 미터를 십, 십만 분의 일 하는 크기입니다. 그래서 십의 마이너스 육 승 미터가 일 마이크로미터죠. 그림 X의 구조를 나타낸, 그, 그림은 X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고, 이 그림 말하는 거죠. 어, 기역은 액틴 필라멘트만 있는 부분, 기역은 액틴 필라멘트만 있는 부분, 어, 니은은 myosin filament와 액틴 filament가 겹치는 부분, 요 니은 겹치는 부분. 그다음 디귿은 어, myosin filament 있는 부분, H대다, 그죠? H대. 네. 요 기역은 이제 I대인데, 어, 반이죠, 반. 이 Z선과 Z선, 근육 원섬유 마디에서 어, 이 기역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예. 니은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예. H대는 요 디귿이고요. 기역과 니은의 합은 일 마이크로미터다. 자, 기역, 니은은 일 마이크로미터다. 일. 네, myosin filament의 길이는 일 점 육 마이크로미터다. X는 좌우대칭이다. 어, myosin filament의 길이는 이 그림에서 어, 니은이죠, 니은. 니은과 요 니은. 그 니은이 두 개지. 두 배의 니은과 디귿을 더한 것이 뭐가 됩니까? 일 점 육 마이크로미터 되죠. 예. 그 다음에 X의 길이가 A 시점에서 삼 점 영이라 그랬고 B 시점에서 이 점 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어, A 시점에서 B 시점이 되면은 근육이, 근육 원섬유 마디가 뭐 한 거예요? 줄어들었죠. 수축이 일어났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A 시점에서의 X의 길이를 기역, 니은, 디귿으로 표현할 수 있겠다. 그죠? 그럼 X, A 시점에서 X의 길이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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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잖아요. 그러면은 기역이 양쪽에 있으니까 기역의 두 배 길이 더하기 니은의 두 배 길이 더하기 디귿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것이 삼 점 영 마이크로미터죠. 요 방정식을 조금 더 간단하게 쓰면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죠?
자, 이것이 삼 점 영이다. 그런데 어, 기역과 니은의 길이가 합이 일 마이크로미터라고 했어요. 그러면 요 값을 알 수 있겠다. 그죠? 그럼 기역과 니은의 더한 값이 일 마이크로미터니까 디귿의 길이를 알 수 있겠다. 즉 H대의 길이를 알 수 있죠. 그럼 H대의 길이는, 디귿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일 점 영? 그렇죠. 여기 나와 있네요. 디귿의 길이는 일 점 영 마이크로미터가 된다. 그러면 기역과 니은의 합을 어, 디귿의 길이를 아니까 기역, 어, 요 myosin filament에서 요 니은의 길이도 알 수 있겠다. 그죠? 디귿이 일 마이크로미터니까. 그러면 얼마입니까? 니은은 영 점 삼이다. 그죠? 그렇죠. 이, 이 니은은 영 점 육 마이크로미터. 그러니까 니은은 영 점 삼. 그래서 니은도 영 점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예, 기역과 니은 합시, 합한 길이가 일 마이크로미터니까 니은이 영 점 삼이니까 기역은 얼마입니까? 영 점 칠이 되겠죠. 그래서 기역의 길이도 영 점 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다. 그래서 A 시점일 때, 즉 X의 길이가 삼 점 영일 때 기역, 니은, 디귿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다. 그럼 B 시점 삼 점 영에서 이 점 이로 길이가 줄어들었죠. 수축이다, 수축. 음. 이 줄어들었을 때 X의 길이 이 점 이일 때 기역, 니은, 디귿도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어, 근육 원섬유 마디에서 수축이 일어나면, 수축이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X가 지금 얼마나 줄어들었어요? 삼 점 영에서 이 점 이로 줄어들었죠? 그럼 얼마나 줄어든 겁니까? 영 점 팔이 줄어든 거예요. 영 점 팔 마이크로미터가 줄어든 거죠. 그러니까 X의 길이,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 X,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가 줄어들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뭐가 줄어드는 거예요? 기역이 줄어들었죠. 그죠? 기역. 양쪽에 있는 이 기역, I대, I대의 길이가 줄어들어요. 그렇죠. I대가 줄어들면서 뭐도 줄어듭니까? H대의 길이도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I대가 길이 줄어든 만큼 H대도 그만큼 길이가 줄어들겠죠. 그렇죠. I대라고 할 때는 여기 이 근육 원섬유, 우리 그림에서 보는 근육 원섬유의 그 I대는 기역의 두 배 길이입니다. 그죠? 양쪽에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H대의 길이가 줄어든 것은 I대의 길이 준 것만큼 같고 또 늘어나는 부분이 있어요. 이 근육이 수축할 때 이 니은, 니은은 어떻게 됩니까? 겹치는 부분, 이 겹, 액틴 Filament하고 myosin filament 겹치는 부분, 이 니은 부분, 이 겹친 부분은 오히려 어떻게 됩니까? 겹쳐지는 부분은, 겹친 부위, 이 부위는 늘어납니다. I대가 줄어든 만큼 겹친 부위는 늘어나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러면 어, B의 B 시점에서 X의 길이가 이 점 이일 때 우리가 이 기역, 니은, 디귿을 알 수 있겠죠. 그럼 먼저 기역의 길이는 어, I대의 길이죠. 근데 기역은 원래 이 근육 원섬유 마디의 절반이죠. 그럼 X가 삼 점 영에서 이 점 이가 돼서 영 점 팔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영 점 팔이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I대의 절반, 그러니까 영 점 사만큼 줄어들었다는 얘기죠. 양쪽에 있으니까. 그러면 원래 영 점 칠이었잖아요. 이 기역이, 기역이 영 점 칠이었는데 절반인 영 점 사만큼 줄어드니까 기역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영 점 삼이 되겠죠. 그렇죠? 여기 영 점 칠이었는데 요 영 점 칠이 어디도 있어요? 여기도 있잖아요. 영 점 칠. 그렇죠? 여기도 기역이고 여기도 기역이야. 근데 이게 이 기역이 영 점 칠이었는데 수축을 하니까 수축을 하는데 줄어들었어. 얼마나 줄어들었어? 영 점 팔이 줄어들었어. 어, 그러면 여기서도 영 점 사가 줄어, 줄어들어야 되고 여기서도 영 점 사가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영 점 사씩 줄어들었으니까 원래 영 점 칠이었는데 영 점 사 줄어들면 얼마 돼요? 영 점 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죠? 니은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 니은의 길이는. 니은의 길이도 양쪽에 있어요. 여기 니은도 있고 여기도 니은이잖아요. 그죠? 이 겹친 부위가 이게 니은이잖아요. 이게 늘어난다 이 말이에요. 이 겹친 부위는 얼마만큼 늘어나냐? I대가 줄어든 만큼 늘어나는 거죠. 그럼 영 점 팔만큼 늘어나는 거야. 그럼 양쪽에 있으니까 영 점 사만큼 늘어나겠지? 그럼 니은은 원래 영 점 삼이었는데 영 점 사 늘어가면 영 점 칠이 되는 거죠. 그 다음 디귿은 일 점 영이었어요. 수축하기 전에 일 점 영이었는데 디귿은 H대잖아요. 그럼 영 점 팔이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면 A, 디귿은 여기 가운데 하나밖에 없으니까 영 점 팔이 줄어드니까 일 점 영에서 영 점 팔 빼면 디귿의 길이는 얼마 어떻게 돼요? 영 점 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근육이 수축됐을 때에 이 I대, 그 다음에 어, 겹치는 부위, 겹친 부위, 액틴과 마이, myosin filament 겹치는 부위, 그 다음에 H대의 길이를 우리가 알아낼 수 있겠다.
어, 그 밑에 이제 요거를 이제 정리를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걸 조금 이렇게 수식처럼 써봤는데, 기역은, 그렇죠. 기역은 이분의 I대입니다. I대의 길이 절반인 거야. 그렇죠? 그, 이게, 아, 기역을 두 배 해주면 I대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죠? 방금 얘기했죠. 니은은 액틴과 마이오신이 겹치는 부위, 액틴과 마이오신이 겹치는 부위의 절반인 거죠. 그죠? 어. 그 다음에 디귿은 H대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A대는, A대의 길이는 근육 수축 이완에 대해서 변함이 없어요. 요게 A대잖아요. 어두운 부분, 요거, 요거. 요게 A대인데, 이 myosin filament가 있는 부분이 A대인데, 이 부분은 근육이 수축하든 이완하든 뭐 상관없이 일정하다. 예? 일정하죠. 어, A대의 길이는 일정하다. A대는 이 니은, 어, 니은의 길이의 두 배, 양쪽에 있잖아요. 어, 요 그림에서. 그럼 디귿, H대 합한 게 이제 A대의 길이고, 그 다음에 X대, 아, X는 X 근육 원섬유 마디의 전체 길이 X는 I대와 A대의 합친 거와 같다. 그렇죠. 요게 I대잖아요. 요게 I대고, 그 다음에 어둡게 보이는 부분, 이 부분, 이게 A대잖아요. 어. 그러니까 I대와 I대, 이 부분은 아, 이분의 I대죠. 이것도 이분의 I대고, 그 이거와 I대와 A대를 합친 것이, 그렇죠. X의 길이가 되죠. 예. 그게 이제 수식을 썼을 때 이 기역 플러스 이 니은 플러스 디귿이 되는 거죠. 자, 밑에 표를 한번 볼게요. A 시점에서 B 시점으로 된다. 근육이 수축한다. 그죠? 근육이 수축할 때 지금 X의 길이가 삼 점 영에서 이 점 이가 됐어요. 그러면 얼마나 줄어들었어요? 마이너스 영 점 팔 마이크로미터가 줄어든 거죠. 그쵸? 그때 기역은, 기역이 뭐죠? 이분의 I대. X의 길이가, 아, 여기, 음, 요거, 요거고, 요거죠. 네, 요거. X의 길이가 줄어든 만큼 I대의 길이도 줄어든다. 그러면 이분의 I대니까 I대 전체로 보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영 점 팔이 줄어드는데 이분의 I대니까 마이너스 영 점 사만큼 줄어든다. 자, 니은은 뭡니까? 겹치는 부위죠. 겹치는 부위. 액틴과 마이오신 겹치는 부위. 겹치는 부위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니은. 늘어나죠. 그렇죠? 근데 요것도 니은은 양쪽에 있잖아요. 양쪽에 있으니까 니은으로 하면 이분의 겹치는 부위 되는 거죠. 그럼 이거 얼마만큼 늘어나? 겹치는 부위 늘어나니까 플러스 영 점 사만큼 늘어날 것이다. 디귿은 어떻게 됩니까? H대. H대는 근육이 수축할 때 수축한 만큼 X의 길이가 줄어든 만큼 줄어듭니다. 그죠? H대니까 마이너스 영 점 팔과 같아. 그럼 기역과 니은이 합친 값이 뭡니까? 기역과 니은. 요 반춤이죠, 반춤. 음.
요거는 근육이 수축, 어, 기역과 니은이 수축, 잠깐. 어, 기역과 니은은, 기역과 니은은 뭐와 같나? 요 부위잖아요. 잠깐 선생님 헷갈렸는데. 요 기역과 니은은 요 부위인데, 액틴 필라멘트만 있는 부위잖아요. 이 액틴 필라멘트만 있는 부위, 액틴 필라멘트는 길이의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근육이 수축하거나 이완해도 이 액틴만 있는 부분, 요 부위는 변화가 있다, 없다? 변화가 없죠. 근육이 수축하든 이완하든 변화가 없어요. 그쵸? 근육 수축하든 이완하든 요 길이는 일정하잖아요. 이, 이 액틴 필라멘트는 이, 이 구조물, 이 물질은 수축과 이완 상관없이 이대로 있는 거잖아요. 여기도 길이가, 그죠? 어, 그 다음 이 니은 플러스 디귿은 요거죠, 요거. 이 니은 디귿 플러스. 요거는 myosin filament의 길이잖아요. 이 myosin filament의 길이도 근육의 수축 이완과 상관없이 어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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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길이 일정하잖아요. 그죠? 이것도 일정하다 이 말이죠. 어, 변화가 수축 이완과 상관없이 변화가 없다. 영이다. 그 다음에 X에서 디귿을 뺀 값. X에서 디귿을 뺀 값은 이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 X인데 요걸 뺐어. 어. 디귿을 빼면 뭐와 같아집니까? 우리 아까 여기 방정식 한번 썼었는데 요 방정식, 요 방정식에서 요 방정식에서 요걸 갖고 와서 X에서 디귿을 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기역 플러스 이 니은만 남죠. 그렇죠. 기역과 니은의 기역과 니은이 뭡니까? 기역과 니은이 아까 여기 액틴만 있는 부분이잖아요. 요 기역과 니은이. 그러니까 액, 이 기역 플러스 이 니은, 액틴만 있는 부분 두 배 친 거잖아. 그죠? X에서 H대 뺀 거는. 그러면 변화가 없죠. 예, 이렇게 된다. 그럼 요거는 밑에 것도 할 수 있겠죠. 근육이 이완되면 이 점 이에서 삼 점 영 되는 거잖아요. 그럼 플러스 영 점 팔.
I대의 길이는 이완되니까 늘어나죠. 플러스 영 점 사. 겹치는 부위는 줄어들죠. 영, 마이너스 영 점 사. H대의 길이도 늘어나죠. 플러스 영 점 팔. 액틴 myosin의 길이 변화 있어요, 없어요? 없죠. myosin의 길이도 변화가 없고, 그 다음에 이 액틴 myosin의 길이 두 배, 요 부위가 요 부위 두 배, 이것도 변화가 없다. 이렇게 됩니다. 어, 근육, 근육, 원섬유 마디 X에 대해서 했는데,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 이 여기서는 X죠, X. 이거는 A대와 I대의 길이와 같죠? A대는 이제 암대, 암대. 암대는 근육이 수축하든 이완하든 길이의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왜? myosin filament로만 되어 있으니까. 그죠? I대는 액틴 필라멘트, 액틴 filament로 되어 있는 부분, 밝은 부분이죠? 명대. 요거 이제 길이의 변화가 있는 거죠. 그리고 A대는 myosin만 있는 부분. 이 A대에 즉 myosin만 있는 그 부분의 길이는 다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이 됩니까? 요 A대는 myosin만 있는 A대는 요 그림에 보면, 위에 그림에 보면 뭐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H대가 포함되어 있죠. H대. myosin의 길이는 이 H대와 또 뭐? 겹친 부위. 액틴과 myosin 필라멘트 겹친 부위. 요거를 합친 부분. 요게 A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clears throat> 다시 보면은 어 요게 H대, 요 부위, 요 부위하고 그 다음에 요 겹친 부분, 요 니은이죠, 니은. 요 부위를 합친 것이 곧 뭐가 됩니까? A대의 A대의 길이가 된다. 아, 그렇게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어, 조금 여러분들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잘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